천구백육십팔 년 모나코 국영 카지노에 보관된 달러를 훔친 루팡과 다이스케. 오랜만에 획득한 캐시의 기쁨도 잠시, 훔친 돈이 염소지폐라 불리는 정밀한 위폐란 사실을 알게 되죠. 자신을 엿먹인 지폐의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칼리오스트로 공국에 잠입하는 두 사람. 인구 삼천오백 명, 유엔 가입국 중 가장 작은 국가인 칼리오스트로 공국은 들어간 사람은 있어도 돌아온 사람은 없다는 위조지폐의 블랙홀이라 불리죠. 타이어를 교체하던 두 사람 앞에 면사포 쓰고 쫓기는 소녀가 지나가고, 이런 일에 누구보다 열심히인 루팡은 누가 봐도 악당처럼 보이는 녀석들을 처리하기로 하죠.
やったー。
소녀는 쓰러져 있고 겨우 차를 멈춰 세우는데 이럴 땐 떨어지는 게 인지상정.
にもしもし。
추격은 계속되고 결국 소녀는 사내들에게 잡혀갑니다.
ごめんなさい。
はてな、どっかで
반지의 문양을 본 루팡은 익숙한 듯 길을 달려 버려진 대공의 저택에 도착하고, 저택은 칠 년 전 화재로 소실, 대공 부부는 사망했죠.
大きくなりやがって。
십 년 전 염소지폐의 비밀을 풀기 위해 백작의 성에 잠입한 루팡. 왕이 없는 칼리오스트로 공국은 라셀 칼리오스트로 백작이 섭정 중. 그의 집안은 대공과 같은 피가 흐르는 일족으로 가문의 더러운 일을 도맡아 했던 집안입니다. 정권을 잡은 백작은 왕위 계승 영순위인 클라리스와 결혼해 정식으로 왕위에 오르고 대대로 내려오는 보물을 손에 넣을 생각이지만 부모를 죽였을 거로 생각되는 백작과 결혼할 생각 일도 없는 클라리스는 삼엄한 경비 속에서도 탈출을 시도했죠.
指輪がない。
반지를 노리는 백작은 두 사람을 급습하고 보통이 넘는 녀석들.
え、面白くなってきやがった。誰だ？
この浄土一生の不覚です。
루팡은 클라리스를 구하기 위해 운석에서 채취한 금속으로 만든 참철검으로 모든 두 동강 내는 고해몽을 호출하고 자신을 쫓고 있는 제니가타를 불러내 작전의 미끼로 사용할 계획.
これで役者が揃ったってわけ。
루팡은 오래된 수도관을 통해 백작의 성으로 침투하고 인터폴이 부담스러웠던 백작은 연줄을 이용해 제니가타를 돌려보내려 하죠.
伯爵がマジマジ
열받은 제니가타는 백작에게 따지러 가고,
さあ帰れ。
제니가타로 변장한 루팡은 루팡의 출몰 소식을 알리는데,
でっかい図体して。ルパン
제니가타는 탈출할 수 없는 지하도로 떨어지죠.
動くな。藤子ちゃん。うん。
백작의 성에 클라리스의 유모로 취직해 있는 후지코는 북쪽 탑에 클라리스가 감금돼 있음을 알려줍니다.
くそー、ひでえところに閉じ込めやがって。
どなた？
泥棒です。忘れ物ですよ。
귀신같이 도착한 백작.
すぐ戻ってくるからね。
루팡이 클라리스에게 끼워준 반지는 송수신 장치가 부착된 짝퉁. 먼저 떨어진 제니가타는 출구를 찾아 헤매다 루팡을 만나 붙잡지만 나갈 길 없는 지하에서 이게 다 뭔 소용이겠어요. 반지를 찾기 위해 백작의 부하들이 지하로 내려오고 그들을 붙잡아 탈출에 성공한 두 사람은 지하에 설치되어 있는 위조지폐 공장을 확인하죠.
一万円札では西ドイツの千マルク。
フラン、リブル、ウォンまであるぜ。
전쟁이 있을 때마다 유럽을 움직였던 염소지폐는 부르봉 왕조를 파멸시키고 나폴레옹의 자금원이 됐으며 세계 대공황의 방아쇠가 됐지만 위조지폐의 존재나 소굴에 대해 아는 사람은 없었죠.
動いた。おのれルパンめ。
공장을 태워 시선을 끈 두 사람은 오토자이로를 탈취해 클라리스에게 향하고
クラリス、さあ、もう大丈夫だ。
폐쇄된 탑에서 클라리스를 빼내는 데 성공하지만 루팡은 조도가 쏜 총에 맞아 쓰러지죠.
動くな、女ネズミ。
클라리스가 반지로 협상하는 사이 루팡 일행은 탈출에 성공. 하지만 클라리스는 반지와 함께 사로잡힙니다.
今日も助けると言って。ルパン、今日のは貸しにしとくわ。
またつまらぬものを切ってしまっ。
본부에 복귀한 제니가타는 위조지폐를 보여주며 출동을 요청하지만 국제문제로 비하될 걸 걱정한 회원국들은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며 출동을 거부합니다.
全員帰国の準備をしろ。
よう、カール。
お前さん、どうしてその犬の名を知ってるんじゃ。
십 년 전 한참 전성기를 구가하던 젊은 루팡은 염소지폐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백작의 성에 침입하지만 겨우 목숨만 건져 탈출하고 더 이상 움직일 힘이 없는 상태로 클라리스에게 발견되는데,
今日の新聞の切り抜きだ。明朝結婚式のためバチカンから大司教が来るとある。
藤子が。
ルパンが相手なら天下御免で出動できるんでしょ。
その手があった。
클라리스와 백작의 결혼식 수많은 구경꾼들과 취재진들이 몰려들고
夕方までには着かねばならんぞ。
반지만 교환하면 애식은 끝나는데,
異議あり。この婚礼は欲望の汚れに満ちているぞ。地下牢の亡者を代表して参上した。
大変なことになりました。
スノー。
クラリス、かわいそうに薬を飲まされたね。
ああ、いけません。近づい。この中にいるはずだ。
おっ、確かにもらったぜ。
ルパン。
おじさま。今屋敷城は大混乱です。あ、警官隊の突入です。
ルパンは祭壇の下だ。
にが隊、祭壇に向かって猛進しています。実に激しい戦いです。
개의 난장판을 틈타 지하에 숨겨진 위조지폐 공장으로 향하는 제니가타와 후지코.
ありゃ日本の札。わざとらしくやりお。ルパンを追っててとんでもないものを見つけてしまった。
ひとまず場外に脱出だ。
皆さん、どうかお気をつけて。次元様も。
さあ、行かれよ。
次元様だと。
カレンダ。
追っ始めようぜ。
光と影。
光と影を結び時つぐる高きヤギの日に向かいし眼に我を収めよ。昔から私の家に伝わってる言葉です。
謎解けたぜ。なあ、あちゃちゃちゃちゃ。怖いか？
いいえ。
いえ、いえ。
ネズミめ。
ねえ、いえ、なんだえー、だでねわわ
달아나던 클라리스는 분침 끝에 몰려 위기에 빠지고 루팡은 보물을 넘기는 조건을 제안하는데
指輪の謎を教えてやろう。両の目に二つの指輪をはめる穴が、この指輪はくれてやる。おーっと、そこまでだ。クラリス、お腹入れな。
약속 따윈 지키지 않는 백작.
ああ、
謎解きの代金を受け取ってくれ。ああ、
クラリス。
열두 시에 만난 백작은 사망하고
時計と
기관이 작동되며 오랫동안 숨겨왔던 칼리오스트로 가문의 보물이 모습을 드러내죠.
俺のポケットには大きすぎな。
私も連れてって。
クラリス。
おじさま、
またな。さよなら。
さようなら。
ルパンを追え、地の果てまで追うんだ。
あら、藤子ちゃん、偽札の原版じゃないのよ。
じゃあね。
あらあらあら。
ルパン、今度こそ逃がさんぞ。
이 애니는 천구백칠십구 년 개봉한 루팡 삼 세 칼리오스트로의 성입니다. 감독은 미야자키 하야오. 그의 첫 번째 극장판 애니메이션 감독작으로 작화감독은 미야자키 하야오의 선배이자 스승인 오오츠카 야스오. 감독이 감독인지라 칠십구 년작이지만 물 흐르듯 깔끔하게 흘러가는 스토리와 그에 걸맞는 작화로 지금 개봉해도 손색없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루팡 삼 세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리스 르블랑이 창조해낸 아르센 루팡의 직계 손자로 조부의 영향으로 돈보다는 명예와 여자를 위해 더 열심히 도둑질을 하죠. 루팡 시리즈에는 칼리오스트로 백작 부인이라는 에피소드가 있으며 본작과는 다르게 백작 부인이 악당입니다. 영국의 명탐정 셜록 홈즈가 있다면 프랑스엔 괴도 아르센 루팡이 있었고 라이벌 구도를 형성하며 서로의 소설에 출연시키기도 했습니다. 물론 스펠링을 섞어 이름을 다르게 만들었지만 소설을 읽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었죠. 어릴 땐 셜록 홈즈도 좋았지만 홍길동의 영향인지 왠지 모르게 루팡이 더 좋았던 기억이 나네요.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